에서는 지금 또 다른 서력에 도전하는 상황입니다. 뿔치기, 선제 공격 들어가는 아리랑, 맞받아치는 부흥. 아리랑은 뿔치기가 주력 기술. 다시 한번 뿔치기 들어가는 아리랑. 뿔치기를 하기에 유리한 자, 아리랑의 옥불. 금년 나이 9살 동갑내기의 진검 승부입니다. 자, 슬쩍 밀어본 아리랑. 뿔치기 기습적으로 시도해본 부흥. 비녀 뿌린 만큼 자, 비껴칠 수밖에 없는 각도입니다. 1분을 이미 넘었고 중앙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위치. 노련할 대로 노련한 베테랑 싸움소들인 만큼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경솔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뿔치기 좌우치기 들어가 본 아리랑. 부흥의 되치기. 79%의 높은 승률을 갖고 있는 홍소 부흥. 이미 탄탄한 실력과 경륜을 쌓으면서 병종계의 최정상급으로 군림 중인 홍소 부흥입니다. 챔피언의 자리에도 여러 차례 올라본 적이 있는 홍소의 부흥. 오늘 이름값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뿔치기와 머리치기, 밀치기, 몸을 풀어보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자, 뿔치기로 되치기를 시도하는 청소의 아리랑, 밀어붙이는 아리랑. 아리랑은 청도 이춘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부흥. 경남 함안을 훈련지로 두고 있고 하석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자, 1라운드 3분 경과.
1라운드, 2라운드에 한 번씩 부흥이 아리랑을 제압한 적이 있는 만큼 수많은 팬들의 기대를 지금 한 몸에 받고 있는 홍소의 부흥. 밀어붙이는 아리랑, 잘 받아낸 부흥. 순간적인 힘을 발휘하는 아리랑의 모습. 자, 범상치 않습니다. 어떠한 작전이 오늘 승패를 가릴 것인지. 밀어붙이는 아리랑. 양측 싸움소들의 뿔각이 부딪히는 소리 대단합니다. 4분 31초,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받아내는 부흥. 안정감 있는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는 홍소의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경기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600에서 700kg까지 가장 가벼운 병종 체급. 자, 부흥과 아리랑의 맞대결. 이제 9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추석맞이 특별 이벤트 경기 8개 시군 지역에서 올라온 별들의 대잔치입니다. 부흥과 아리랑의 맞대결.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선수들. 밀렸던 만큼 다시 균형을 맞추고 있는 부흥과 아리랑. 2라운드 초반입니다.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자, 들치기 시도하면서 밀어붙이는 아리랑. 잘 받아낸 부흥의 노렴입니다. 밀치기를 겸한 자, 뿔치기. 밀어붙이는 부흥. 부흥의 뿔거리 자세. 아리랑의 목이 약간 돌아간 모습. 자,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측면으로 돌아본 아리랑. 밀어붙이는 부흥. 7분 15초. 2라운드 중반입니다. 다시 한번 부흥의 뿔거리 자세. 자, 밀어붙이는 아리랑. 부흥의 더 강력한 되치기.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드는 아리랑. 부흥의 노련한 되치기입니다. 8분 20초 경과. 자, 2라운드에 한번 이긴 적이 있는, 2라운드에도 한번 이긴 적이 있는 부흥. 2라운드에 승패가 갈릴 것인지, 새로운 국면 또 3라운드로 넘어가게 될 것인지. 자, 부흥의 되치기입니다. 어깨거리로 되치기를 시도한 부흥. 균형을 잡는 아리랑. 31m 원형 경기장, 지금 중앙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는 위치입니다. 부흥의 방어 자세, 아리랑의 공격력입니다.
밀어붙이는 아리랑, 부흥의 되치기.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붙이는 아리랑. 9분 36초, 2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대에게 목을 내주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부흥이지만 상당히 민첩성을 갖고 있는 부흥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경기. 10분 자, 01초 지납니다. 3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자, 3라운드로 넘어온 만큼 그 누구도 승패를 지금 장담할 수 없는 상황. 들치기 밑으로 파고드는 아리랑, 다시 한번 받아내는 부흥. 홍소의 동료는 하대성 조교사입니다. 청소는 곽현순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부흥. 다시 한번 아리랑의 선제 공격 잘 받아내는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결정적인 찬스는 아직 어느 쪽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 뿔걸어 밀어보는 부흥. 다시 한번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뿔치기 들어가는 부흥. 들치기 들어가는 아리랑. 12분 경과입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어깨 거리로 쭉 밀어붙이는 부흥. 자, 아리랑이 돌아 들어올 수 있을 것인지. 아리랑의 되치기, 목을 내주는 듯한 부흥입니다. 밀어붙이는 아리랑. 물러서는 아리랑.
네, 목을 내주는 듯 하면서 다시 파고드는 노련함, 홍소 부흥, 노련미의 한판 승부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